여러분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지요? 네네. 저도 이제 딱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은 그 인생을 산 것 같아요. 지금 한 40년이 조금 넘었죠. 길다면, 아이들한테 길다면 길고, 또 어른이신 분들한테는 좀 짧다면 짧은 그런 시간들을 이제 인생의 길을 걷고 있는데, 여러분 인생의 길을 걸을 때마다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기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안 좋은 일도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나에게 실망되고 나에게 좌절하는 일들도 있어요. 요즘 그 청년들 취업난이 굉장히 심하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열심히 가고 싶어도, 내가 열심히 어디 가서 일을 하고 싶어도 그 취업난 때문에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게 돼요. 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어디 뭐 부목사 자리가 났다 그러면 막 한 50대 1, 100대 1 막 이래요. 또 거기 가려고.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거든요. 그러면 한 명 뽑으면 나머지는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는 못 가고 또 다른 곳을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계속 계속 한 몇 년 동안 실패하고 또 목사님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다른 곳에서 사역을 하고 계신데 그런 모습들도 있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낙담이 될까? 얼마나 좌절이 될까? 물론 자신이 도전하는 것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일어나지 않을 때도 낙담되고 좌절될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따뜻한 말 한마디? <laughs> 우리는 크게 보면 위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위로. 위로의 말 한마디? 그 위로를 찾아야 될 때가 아닐까 생각돼요. TV 보니까요, 젊은 사람들이 요즘 30대, 20, 30대들이 굉장히 많이 본인이 오피스텔의 삶을 살면서 거기서 쓰레기집을 만들면서 삶을 산대요. 그래서 요즘은 특수 청소라고 해가지고 그 청소가 굉장히 이제 유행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기적으로 그것을 청소해달라고 전화를 한대요. 쓰레기를 안 버리는 거예요. 그냥 집에 쓰레기, 한쪽은 쓰레기, 한쪽은 옷, 한쪽은 음식물 쓰레기, 놨던 용기들, 일회용 용기들 막 거기서 쌓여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자기가 자는 자리가 정말 이렇게 쪼그려 누울 정도의 그 자리가 되면 이제 그때 전화해서 제가 없을 때 청소 좀 해주세요 하고 쓰레기 청소를 부른다는 거예요. 이게 한 번 할 때마다 뭐 좀 꽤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예전에는 노인분들이 많으셨대요. 노인분들이 이렇게 버리지 못하는 것 때문에 계속 쌓아두셔가지고 집을 아예 그냥 해서 예전에는 노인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압도적으로 20대랑 30대가 많대요. 20, 30대에 혼자 사는 여자들이 많다. 여자들.
심지어 거기에서 같이 뭐라 하냐면 그 애완동물도 키워요. 고양이도 막 몇 마리 키우고 강아지도 몇 마리 키우면서 그 안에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지저분합니까? 그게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이제 보여줬는데요. 보니까 그 사람들이 왜 이러한 일들을 할까? 그 원인이 무엇일까? 원인이 뭐 완전히 찾아낸 건 아니에요. 하지만 거기서 한 가지 이런 것이 아닐까 들었던 것은 바로 고립입니다. 고립. 혼자 있게 되는 거예요. 혼자. 다 멀쩡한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은 PD도 하고 어떤 사람은 회사 멀쩡하게 다니고 다 하거든요. 심지어 의사까지 있고 다 그렇대요. 그런데 집은 그렇게 하고 이제 몇 년, 뭐 몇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치워달라고 이렇게 하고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 마음 안에 무언가 공허한 마음, 어려운 마음, 힘든 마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을 인터뷰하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안 치우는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는데 어차피 죽을 건데. 항상 그들의 마음 안에는 한켠에는 죽음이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죽을 건데 이걸 꼭 굳이 치워야 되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분은 그렇게 살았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게 점점 점점 쌓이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본인이 감당이 안 되니까 다시 청소를 부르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들에게는 마음의 다침과 또 아픔과 슬픔들이 있는 것들을 보게 돼요. 한편에는. 아, 저 사람 너무 더럽게 사네 이렇게만 볼 문제가 아니라 이게 굉장히 사회적으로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20, 30대가 굉장히 고립되어 있고 굉장히 슬픔과 아픔이 가득한 그 세대라는 것을 우리가 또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들에겐 좀 위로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 한 노래를 예전에 좀 좋아하게 됐는데 그게 질풍노도라는 노래입니다. 질풍노도 아시나요? 네, 애니메이션 OST 곡인데 한 번 더 나에게 그 질풍 같은, 아, 질풍가도, 노도가 아니라 <laughs> 질풍노도 아니에요. 질풍가도. 네, 그 노래를 들었는데요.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막 힘이 들어. 그 애니메이션의 OST이긴 한데 굉장히 힘이 되고 응원가로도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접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유튜브로도 굉장히 많이 듣고 그 실제로 그 가수가 부르는 그 싱잉어게인 나와서 불렀던 그 모습들도 계속 보면서 굉장히 힘을 얻었어요. 그리고 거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 노래를 들으면서 막 힘을 얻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노래도 이렇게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구나. 왜냐하면 그분이 설명하면서 그 댓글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본인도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었는데 누군가 제 노래를 듣고 유튜브에 댓글에 노래를 듣고 힘을 얻습니다. 이렇게 용기를 얻습니다. 위로를 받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쭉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니까 본인도 다시 힘이 나기 시작했대요. 위로가 되기 시작했대요. 그러면서 다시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 노래를 계속 듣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제 안에도 조금씩 이제 위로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한 번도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굴하지 않고, 막 애니메이션의 그 여러 가지 연상들도 나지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진짜 이런 용기와 힘이 필요하겠다. 다 쓰러지고 넘어지는 그런 상황도 있지만, 인생의 어려움도 있지만, 이러한 용기를 주는 위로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위로가 필요해요. 세상에 주는 위로도 필요하겠지만, 근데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예요. 세상에 주는 위로는 아, 그럴 수 있구나, 아, 힘들지, 아, 내가 뭐 도와줄까, 힘 해줄까, 내가 안아줄까, 이 정도의 위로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는 조금 달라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찾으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위로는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때 당시는 어떤 때냐면 지금 우리가 이사야서를 읽는데 이사야서는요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어요. 어떤 학자는 또 세 부류로까지 나누는데요. 1장부터 39장까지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 이렇게 해서 두 부류로 나눠지게 돼요. 그리고 이때 이게 기록된 것이 실질적으로는요 한 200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39장 그리고 40장을 이어갈 때까지의 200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이사야 선지자가 썼다 안 썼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때는 어땠냐면 구전으로 전해지는 때였어요, 말씀이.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그 전에 제자들에게 얘기했고 제자들이 200년 후에 다시 그거를 집필해서 쭉 이어갔다라는 설이 굉장히 지금 학자들의 설이 유력한 설입니다. 어쨌든 오늘 이 이사야서가요 1장부터 39장 그리고 40장부터 66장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1장부터 39장까지의 말씀의 주된 내용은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겪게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할 때 징계받는 그런 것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다면 40장부터 뭘 얘기하고 있냐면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회복. 너희가 징계를 받지만 너희들이 이제 40장부터 어떻게 해요? 회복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리고 이 40장부터는 뭘 얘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떤 반응일까요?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라 근데 왜 저한테 그랬어요?
이런 태도를 갖게 돼요. 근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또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회복하게 될 거야. 이 얘기는 뭐냐면 이 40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고서 바벨론은 포로를 끌려갔을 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어지진 않았지만 이것을 예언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다시 한번 회복될 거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우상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잖아요. 떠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래서 주변의 나라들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치게 하시고 어렵게 하시고 힘들게 하세요. 그 이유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요. 결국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른 것을 의지하고 막 다른 것 쫓아가 강대국을 막 쫓아서 그들에게 붙어 있으려고 막 노력했거든요. 근데 결국 그 강대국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흩으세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너희들이 의지할 거는 누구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떠났고 우상을 섬겼고 이제 끝났다라고 해서 그들을 버리시지 않으셨어요. 오늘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얘기했잖아요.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도 자녀들을 키우는데 자녀들이 잘못을 하고 또 그런 것, 어려운 일들을 했을 때 우리 부모들은 어떻게 하냐면 잘했다. 여기서 끝나나요? 그러진 않죠. 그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얘기도 해주고 또 벌을 주기도 하고 하잖아요. 징계를 하기도 하고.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아이를 사랑하니까. 그리고 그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갔으면 좋겠으니까. 그 징계를 내렸다고 해서 나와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끊어지는 건 아니에요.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셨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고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70년 정도 있었거든요. 그 돌아올 때까지. 그 70년 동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이 관계는 끊어진 거야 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라고 말해요. 너희들이 지금 징계를 받고 흩어지고 네가 지금 거기서 종으로 끌려갔지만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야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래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 줄 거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위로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해요. 오늘 쭉 말씀 내용 중에 세 가지를 우리가 포인트를 잡고 이야기할 건데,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위로는 세상이 주는 위로랑 다르다고 했잖아요. 세상은 사람들이 우리가 위로할 때는 아, 괜찮아, 손잡아줄게, 안아줄게, 내가 좀 뭐 도와줄까, 이 정도의 위로라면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하는 위로는요, 회복시키는 거예요.
원래의 모습으로 회복시키는 거예요. 시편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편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편 23편 3절 말씀에 여러분 다 아시는 말씀일 거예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실 때는요, 이 위로 안에 무엇이냐, 우리가 소생케 되는 게 있어요. 회복이 있어요. 위로를 받고 아 그냥 괜찮네 이 정도의 일이 아니라 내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 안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위로가 우리 안에 있게 될 때 우리는 어떠한 일을, 어떠한 조건이 있어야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첫 번째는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것. 오늘 말씀에 보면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걸 좀 쉽게 풀어 말하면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죄를 회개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회복되기 원하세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죄를 갖고 있어서 죄를 갖고 있는 상태로 하나님과 화목게 되고 자유로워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온전하게 회복될 수가 없어요. 왜요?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먼저 주님 앞에 나가서 온전한 위로를 받기 원하신다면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리. 너희들이 정말로 주님의 위로를 얻기 원하냐? 그럼 너희들이 지금 우상 숭배를 하고 나를 떠나 있고 너희들의 원한 대로 삶을 살아갔던 것에 대해서 주님 앞에 회개하는 자리. 그래서 왜 죄 회개하는 거. 두 번째는 이겁니다. 두 번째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는 것. 오늘 말씀에 4절 말씀 이렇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고 아니하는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이 얘기 뭐냐면 여러분 우리 이게 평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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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잖아요. 평지가 아닌 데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요? 평지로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의 교만한 마음을, 자신을 의지했던 마음, 이러한 삶들이 어떻게 해요? 다 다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으로 내가 판단으로 나를 의지했던 삶, 또 세상을 의지했던 것들, 이 교만한 마음들이 주님 안에서 평지가 돼서 다져지는, 우리가 주님 앞에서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죄악을 회개하고 우리의 교만한 마음들을 주님 앞에 내려고 겸손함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삶을 통해서 우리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누구인지를 명확히 아는 거예요. 오늘 꽃, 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우리는 꽃과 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꽃과 풀 하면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이미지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꽃과 풀의 어떤 연약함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한계성, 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꽃도 피고 또 지고 또 사라지고 또 밟히면 없어지고 굉장히 연약한 존재잖아요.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우리가 아까 찬양도 했는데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이에요. 우리 인간의 삶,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럴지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이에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은 우리 자체는 이렇게 꽃과 풀과 같이 연약한 상태지만 우리는 그래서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에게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신뢰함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 내 삶은 지금 종의 삶 같고 어렵고 힘들고 여전히 실패와 좌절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여기가 끝이 아니라 내 삶을 인도해 주시고 나를 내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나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믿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 여러분 가정 안에서도요, 말씀 붙잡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가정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작은 문제부터 큰 문제까지 여러분 살면서 있지 않으셨어요? 요즘 이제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제가 이제 40살 좀 넘었는데 이제 한 반 정도 살았다고 그냥 생각하는데 반 정도, 나머지 이제 반 정도 살게 될 거잖아요. 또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까? 지금까지도 삶에도 많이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또 그런 것도 비례 또 있겠죠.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상태인지 인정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 나는 연약한 존재이구나. 나는 쓰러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다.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 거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 종살이 하면, 물론 그 전에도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 하면 삶을 살았잖아요. 70년 동안에 종살이 한다는 것이 여러분 쉬운 일입니까? 제가 아직 70살이 안 됐거든요. 지금 평생 지금 40 몇 살을 살았는데 42살을 사는 동안도 한 70대가 안 됐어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종으로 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노예로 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 인생의 봄날은 올까? 그럼 그렇게 생각하시겠어요? 그러면 친일파 이렇게 있잖아요. 일제시대 때 친일파들이 중간에 친일파로 돌아선 사람들이 많이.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 이야기에서 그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광복이 올 줄 몰랐더라. 너무 오래되니까 10년, 20년 이렇게 지나니까 아, 이제는 그냥 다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날이 어떻게 오겠어. 그러니까 그냥 돌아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70년이라는 기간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를 꼭 자신들이 회복된다는 걸 꿈꿀 수 있겠습니까? 여전히 매년 매년 노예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쉽지 않은 일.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치는 건 뭡니까? 너희에게 회복이 있을 거야. 너희 상황은 지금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내가 말씀한 거, 내가 너희들에게 이야기한 거 내가 반드시 성취하고 이루게 할 거야. 너희들은 다시 한번 회복될 거야. 그날을 기대해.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도 여러 가지 굴곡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힘듦이 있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포기하고 좌절하지 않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우리에게 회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있는 곳에서 가정 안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회복되는 길이고 주님의 위로가 우리 안에 있는 길이에요. 고린도전 후서 1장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1장 4절 말씀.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오늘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어떤다고 위로하신다. 위로하신다. 모든 환난 중에 어떻게 해요? 우리를 위로하신다. 그냥 아이고 안 됐네, 힘내 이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회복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해, 원래 하나님 믿고 따라갔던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의 참 위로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할 텐데요. 찬양할 때 저번에 우리 같이 저번 주에 불렀던 찬양이에요. 저번 주에 불렀던 찬양인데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이 찬양 다시 한번 부르시면서 가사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를 또 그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같이 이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